안녕하세요, 청취자님. 오늘 저희가 정말 흥미로운 질문, 어쩌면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질문 중 하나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바로 이겁니다. 생각이 너무 다른 우리, 신념도 가치관도 정말 다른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사회에서 같이 좀 평화롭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문제예요.
아, 정말 중요하고 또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신학자 팀 켈러와 사회심리학자 조너선 하이트 이 두 분의 아주 깊은 대화 내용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아, 켈러와 하이트. 배경은 정말 다르죠. 한 분은 목회자이시고 다른 한 분은 무신론자이시니까요.
맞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회의 분열 문제에 대해서는 놀랄 만큼 비슷한 고민과 또 통찰을 보여주시거든요.
네, 기대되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탐구 질문은 이거예요. 과연 단단한 공통의 도덕 기반 없이도 진정한 의미의 다원주의 사회가 가능할까? 이 두 분의 대화에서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죠.
좋습니다.
먼저 두 분 다 우리가 지금 정말 다원주의 사회에 살고 있나 하는 질문부터 던져요.
다원주의가 아닌가요?
켈러는 이렇게 지적해요. 과거에는 뭐 예를 들어 주류 개신교 같은 특정 집단의 도덕적 틀이 사회 전체를 좀 지배했었죠.
네, 그랬던 시대가 있었죠.
근데 지금도 사실 방식만 좀 바뀌었지 여전히 어떤 새로운 형태의 정통과 이단이 생겨나면서 특정 가치관을 강요하는 분위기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다원주의일까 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이름만 다원주의지 실제로는 또 다른 형태의 획일성을 강요하고 있을 수 있다. 이런 지적이군요.
그렇죠. 하이트는 이걸 좀 다른 각도에서 설명하는데요.
어떻게 설명하나요?
사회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는 힘, 구심력이라고 하죠. 이건 약해지고 반대로 서로 흩어지게 만드는 힘, 그러니까 원심력은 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회가 점점 분열된다는 거군요.
네. 특히 부족주의, 그러니까 우리 편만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편은 다 틀렸다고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네, 요즘 정말 심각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자기 입맛에 맞게만 정보를 해석하려는 동기화된 추론. 이 두 가지가 분열을 아주 심화시킨다고 봐요.
맞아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경향이요.
그래서 하이트는 1960년대 말하고 지금을 비교하면서 그때보다 지금 사회 통합력이 훨씬 약해졌다고 아주 우려하더라고요.
정말 공감이 가는 진단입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뭔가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켈러가 몇 가지 중요한 제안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우리가 공적인 대화를 할 때 종교적이거나 도덕적인 신념에 기반한 주장을 처음부터 아예 딱 배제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건 왜 그렇죠? 보통 공적인 영역에서는 좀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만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켈러는 이렇게 말해요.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인간의 존엄성 같은 가치 있잖아요.
네, 물론이죠.
근데 그게 과학적으로 딱 증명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일종의 믿음에 기반한 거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경험적으로 증명하긴 어렵죠.
그렇죠. 켈러는 모든 사람이 결국은 이렇게 증명하기 어려운 어떤 신념들을 가지고 공론장에 참여한다는 현실을 우리가 먼저 인정해야 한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종교적 신념만 유독 문제 삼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알겠습니다. 그런 신념들을 다 가지고 대화에 참여한다고 했을 때 서로 너무 다르면 어떻게 대화해야 할까요?
그래서 켈러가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게 서로 다른 가치 체계 속에서도 이렇게 겹치는 부분, 중첩되는 가치를 찾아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 공통분모를 찾는 거군요.
네. 그리고 상대방을 설득할 때도 내 기준에서만 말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그 사람의 틀 안에서 이야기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
상대방의 언어로 말하라는 거네요. 이것도 참 중요하지만 어려운 일이죠.
맞아요. 물론 충분히 토론한 다음에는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겠죠. 하지만 그러고 나서도 네 번째로 소수의 의견이나 양심의 자유는 반드시 존중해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양심의 자유 존중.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켈러는 자신의 아버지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양심적 병역 거부자였던 경험을 예로 들기도 했어요. 다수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개인의 깊은 신념은 보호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켈러가 또 아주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있죠.
네, 바로 자기의 self-righteousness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
자기의요.
네, 이게 단순히 나는 옳다고 믿는 걸 넘어서 내 기준으로 남을 너무 쉽게 판단하고 막 비난하는 태도를 말하는데요.
아, 내가 도덕적으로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군요.
맞아요. 여기서 켈러가 아주 역설적인 이야기를 해요. 기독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오직 은혜의 교리가 오히려 이런 다원주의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건 좀 의외인데요. 보통 종교는 자기들만 옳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나요?
그렇죠. 그런데 켈러는 이렇게 설명해요. 내가 뭔가 잘나거나 도덕적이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믿음은 역설적으로 내가 남보다 낫다는 생각을 버리게 만든다는 거죠. 그게 오히려 다른 사람에 대한 겸손과 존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정말 깊은 통찰이네요. 자기 의를 내려놓게 만드는 신앙이라니.
한편 무신론자인 하이트의 관점도 아주 흥미로운데요. 하이트는 개인적인 경험이나 여러 연구를 통해서 종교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이 때로는 이기심을 누르고 시민의식을 키우는데 꽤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해요.
네, 그런 연구들이 있죠. 공동체 활동이 주는 유익함 같은 거요?
그래서 하이트는 사회 통합을 위해서 동화, assimilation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동화라는 건 모두를 똑같이 만들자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럼 어떤 의미의 동화인가요?
각자의 다양한 정체성은 지키면서도 우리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틀, 예를 들면 헌법이나 민주주의 같은 핵심적인 시민적 가치는 함께 공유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예요. 일종의 시민적 동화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공통의 경기 규칙에 동의하는 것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하이트가 요즘 많이 보이는 정체성 정치, identity politics에 대해서는 좀 우려하는 목소리를 내요.
정체성 정치요? 어떤 점을 우려하나요?
그게 물론 꼭 필요한 불의에 맞서는 투쟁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이게 너무 과열되면서 집단 간의 벽을 오히려 더 높이고 상대방을 거의 악마처럼 만들면서 대화 자체를 막아버리는 방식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우리 편 아니면 다 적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결국 그게 아까 말한 부족주의를 더 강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트는 정당한 권리투쟁과 상대를 적으로만 몰아붙이는 방식의 정체성 정치는 잘 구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정말 어려운 지점이네요. 균형 잡기가 쉽지 않겠어요?
맞아요. 그럼 정말 현실적인 질문인데요. 이렇게 생각이 다르고 때로는 갈등하는 사람들끼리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소통해야 할까요? 매일매일 부딪히는 문제잖아요, 사실.
네, 하이트가 아주 실용적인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바로 자선의 원칙, Principle of Charity를 따르자는 거예요.
자선의 원칙이요? 그게 뭐죠?
상대방이 한 말을 일부러 나쁘게, 최악으로 해석하지 말고 가능한 한 그 사람의 의도를 좋게, 최선으로 이해하려고 먼저 노력하자는 거예요.
아, 일단 좋게 해석해 주려고 노력하는 태도. 좋은 출발점이네요.
네, 켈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데요.
더 나아간다고요?
네, 상대방의 주장을 일단 잘 듣고 나서 제가 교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교수님께서는 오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자신의 말로 요약해서 상대방에게 확인을 받는 거예요.
아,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군요.
그렇죠. 이게 바로 공감적 경청인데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이렇게 해야 서로 아, 내 말을 정말 이해하려고 하는구나 느끼면서 진정한 이해와 존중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실천해 볼 만한 방법인데요.
결국 두 사람 다 상대방의 가치관, 상대방의 언어, 상대방의 틀 안에서 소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입을 모아서 이야기합니다.
네, 오늘 켈러와 하이트의 대화를 통해서 이 다원주의 사회에서 함께 산다는 것이 얼마나 복잡하고 또 어려운 일인지, 그러면서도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를 함께 엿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쉽지는 않지만 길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는 희망도 보이고요.
결국 서로의 다름을 일단 인정하고 좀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려고 노력하고 특히 소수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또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계속 돌아보는 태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청취자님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두 분 다 인간에게는 본능적으로 우리 편만 챙기려는 부족주의적인 본능과 내가 옳다는 자기의가 아주 뿌리 깊게 박혀 있다고 지적했잖아요.
네, 그랬죠?
과연 우리는 이런 본능을 가진 채로 어떤 근본적인 신념의 공유 없이 그냥 그들이 말한 겸손이나 자선, 공감 같은 덕목들을 잘 키우는 것만으로 정말 서로를 깊이 존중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에게는 뭔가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더 근본적인 차원의 어떤 연결고리가 필요한 걸까요?
하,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덕목 함양만으로 충분할까? 아니면 더 깊은 무언가가 필요할까?
네, 정답은 없겠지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은 질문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저희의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지식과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